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한 절 말씀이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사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앞뒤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삶의 기쁨이 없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삶의 기쁨이 없는 이유. 우리는 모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실제의 삶에서 그렇지 못합니다. 아니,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현재의 삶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시다면 너무 다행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알면 우리는 그것을 시정함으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제시되는 것들이 그 이유의 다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고민해 보아야 할 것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순간에 삶의 기쁨이 사라질까요? 성경은 삶의 기쁨이 없는 이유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이것은 아간의 범죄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첫 번째 전투, 여리고성 전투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전투에 승리하더라도 절대 전리품을 챙기지 마라 그랬어요. 어. 그리고는 그 다음 전투 아이성 전투가 있었어요. 아이성 전투에서 참패했죠. 이유가 뭔가 여쭤봤더니만 내가 얘기했지. 여리고성 전투에서 전리품 챙기지 말라고. 그런데 전리품을 챙긴 놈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너희가 아이성 전투를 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를 뽑아보니까 아간이라는 사람이 딱 걸렸어요. 예, 그가 전리품을 숨겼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를 돌로 치고 어, 그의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쌓았습니다. 그 돌무더기, 그곳 이름이 바로 아골 골짜기입니다. 아골이란 뜻은 괴로움이란 뜻입니다. 죄는 우리에게 괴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죄가 괴로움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 예, 하지만 예수님 믿고 난 후부터는 죄가 괴로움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죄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그 죄가 이제는 나에게 괴로움이 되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는 죄 때문이며 죄로 인한 괴로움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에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기쁨을 회복하려면 다른 방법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죄가 있으면 기쁘지 않아요. 죄가 있으면 마음이 즐겁지 않아요. 우리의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죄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희락이 없으리니, 희락, 기쁘고 즐거움이죠. 너에게 희락이 없을 것이고 딴 데로 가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죄에는 심판이 따릅니다. 최후의 심판 때에 정산하시지만, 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때그때 바로바로 회초리를 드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죄에 따른 심판 때문에, 그 회초리 때문에 희락도 없고 기쁨과 즐거움이 없어요. 어, 희락도 없고 평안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요. 죄에 대한 심판이 있어요. 그러니 기쁠 리도 즐거울 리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마음에 내 영혼의 평안도 얻지 못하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나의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는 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회초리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쁨을 회복하려면 다른 방법 없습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쁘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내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는 뭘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지금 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다면 다행이시고요. 왜 내 삶에 이렇게 기쁨이 좀 없지? 왜 난 요즘 즐겁지 않지? 왜 난 행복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이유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것은 죄 때문이며 또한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회초리 때문에 내가 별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세 번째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 외의 것을 기뻐해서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 외에, 그 외의 것을 내가 기뻐하는 자이기 때문인 거죠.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 희락을 주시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죠. 기쁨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세상도 기쁨을 줍니다. 분명 세상이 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기쁨은 불완전하며 결정적인 것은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완전하고 영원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을 기뻐하지 못하고 그 완전하고 영원한 기쁨으로 기뻐하지 못하고 세상이 주는 기쁨만 바라니 항상 목이 마릅니다. 일시적 기쁨은 있으나 순간적 기쁨은 있으나 그게 일시적이기 때문에 그 기쁨은 곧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 다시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잠깐은 기쁘고 내가 즐거워요. 그런데 또 공허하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이, 기, 세상이 주는 기쁨을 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은 불완전하고 일시적이에요. 기쁨이 전혀 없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세상이 주는 기쁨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일시적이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이 잠시 기쁘다가 돌아서면 금방 허해지는 거예요. 늘 목이 마릅니다. 공허합니다. 그 허탈감과 공허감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무대에서 내려온 연예인들이 쉽게 마약에 손을 대게 되는 것입니다. 무대 위에 있을 때 너무 기뻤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런데 무대에서 내려오니까 그 허탈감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 공허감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약의 유혹에, 마약에 쉽게 그렇게 손을 대게 되는 거죠. 왜? 그 허탈감과 공허감을 어떻게든 달래보려고. 그 사람들이 저희들보다 윤리적이지 않고 도덕적이지 않고 우리보다 낮은 수준의 그런 의식을 갖고 있어서 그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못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갖고 있는 그 허탈감과 공허함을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너무 쉽게 마약에 손을 대버리게 되는 거죠. 삶에 완전하고 영원한 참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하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기쁨을 기뻐해야 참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가 있다면 구역분과가 안 나가서, 방학 동안에는 구역 예배가 없어서 구역분과가 안 나가죠. 그래서 여러분이 설교 듣기가 굉장히 힘드시겠어요. 그죠? 요약 정리된 게 없으니까. 예, 할 수 없어요. 네 번째 이유는 보화를 발견하지 못해서입니다. 보화를 발견하지 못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우리 화면 보시면서 한 번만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이거 천국 비유예요. 천국은 뭐와 같다고요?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와서 자기의 모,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밭에서 일을 하다가 밭에서 발견했어요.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어요. 수박만한 다이아몬드, 백억짜리 다이아몬드를 발견했어요. 자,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보세요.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일단 숨겨요. 다시 땅에 다시 묻어요. 이유가 뭐겠어요? 어, 누가 가져가면 안 되니까 일단 다시 묻어요. 다시 묻고, 그리고는 어때요? 기뻐하며 돌아와. 저는 이게 막 상상이 되는데, 기뻐하며 돌아가서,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려요. 왜냐하면 그 밭에서 난 다이아몬드니까 어쨌든 그 다이아몬드는 누구 거예요? 밭주인 거죠. 그럼 이 다이아몬드를 내 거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밭을 통째로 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것을 다 누구 게 되는 거니까? 내게 되는 거니까. 천국은 밭에 감추인 다이아몬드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삶의 기쁨이 없는 이유는 아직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화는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이요, 구원받은 자가 누리게 될 천국과 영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보화를 얻은 사람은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막 그냥, 그냥 막 좋습니다. 왜? 보화를 얻었기 때문이죠. 군산에서 목회하는 친구 교회의 한 성도 이야기입니다. 이거 실제 얘기예요. 어. 군산인데 그 성도 중에 이제 섬에 사시는 분이 계세요. 섬에 사시는 분이 계신데 늘 우울한 표정이에요. 그러니까 부임 초기에 이게 너무 이상하게 생각이 됐다는 거예요. 아, 저분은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다니지? 저분은 왜 이렇게 우울 모드로 늘 다니지? 예. 부임해서 각가정 심방, 대심방을 하고 나서 알게 됐어요. 암 환자였던 거예요. 그 성도가 암 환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성도가 사는 섬이, 그 군산은 섬이 많죠. 다도죠. 예, 예. 그 성도가 사는 섬이 다도 개발 계획에 들어가게 돼서 그분이 가지고 있던 땅이 땅값이 진짜 거의 백 배로 뛰었답니다. 그 쓸모없는 섬, 그 땅이 그 다도 개발 계획에 딱 포함이 되면서 땅값이 순식간에 거의 백 배로 뛰어버린 거예요. 그러자 암이 나았답니다. 너무 좋아서, 어, 너무 좋아가지고 어느 날 병원에 가보니까 암이 나아버렸대요. 암이 나아버렸대요. 아, 이게 진짜로 있는 일이에요. 제 친구가 얘기해줬어요. 군산에서 목회하는 친구가. 보화를 얻은 사람은 기쁩니다. 행복합니다. 아니 그냥 그냥 막 좋아요. 너무 그냥 막 좋습니다. 왜요? 보화를 얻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주위에 늘 실 웃고 다니는 분이 계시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정신줄을 놓은 분이시거나 아니면 그 사람은 가슴에 보화를 소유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이 보화를 소유하셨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보화를 소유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다섯 번째, 내 삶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 내가 기쁘거나 즐겁지 않은 이유, 그 다섯 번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과도한 세상 근심 때문입니다. 예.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치 못하는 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 씨 뿌리는 비유죠. 씨 뿌리는 비유 가운데의 마지막 케이스죠. 자, 씨를 뿌렸어요. 이 씨가 가시떨기에 떨어졌어요.
어, 이건 뭘 말하는 건가? 말씀을 들은 자, 말씀을 안 들은 게 아니에요. 어, 말씀을 들었어요. 은혜 받았어요. 그런데 지내는 중에 이생의 염려, 재물, 욕심, 세상 즐거움, 향락의 기운이 막혀버려가지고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어요. 은혜 받았어요. 그런데 집에 가니까 또 이생의 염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들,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 향락을 누리며 살아볼까 하는 마음들이 기운을 딱 막아버리는 거죠. 결실이 안 되는 거예요. 삶의 기쁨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 즉 과도한 세상 근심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 두 발을 이 땅에 딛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 육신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세상 근심이 없겠습니까? 어떻게 근심 한 개도 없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과도한 세상 근심은 안 됩니다. 과도한 세상 근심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과도한 세상 근심으로 기운이 막혀서 기뻐하지도 못하고 즐거워하지도 못하고 살아가서는 안 되겠다 이 말입니다. 예. 혹시 지금 나의 삶이 기쁘지 않은 이유가 과도한 세상 근심 때문은 아니십니까? 과도한 세상 근심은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이웃을 용서하지 못해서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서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 말은 인간은 관계를 맺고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말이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그런데 그 기본이 되는 관계, 관계가 어려워지면 인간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행복하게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지금 어떤 관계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은 아니십니까? 그렇다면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상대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죠. 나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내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내 쪽에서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상대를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가 나에게 할 수 있는 것을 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은 상대를 위한 것이기 이전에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내 삶이, 내 삶에 다시 기쁨이 회복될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인데 관계성 속에서 관계 없이 살아갈 수는 없는데 관계에 어려움이 있으니 기쁠 리가 있어요? 즐거울 리가 있어요? 행복할 리가 있어요? 그럼 관계를 회복시켜야 될 것 아니에요. 상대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내가 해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용서하는 겁니다. 그냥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이 사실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진짜는 누굴 위한 것이기도 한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한 거예요. 내가 용서하지 못하니 내가 기쁘길 하겠어요? 즐겁길 하겠어요? 행복하길 하겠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내 삶에 다시 기쁨이 회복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자족하지 못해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화면 보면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기뻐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족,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불만족스러운 상태에 있다 보니까 기쁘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거죠. 자족하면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자족할 수만 있다면 행복해집니다. 그렇다고 자족은 무사안일, 천하태평, 복지부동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나태한 삶을 살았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그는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어요. 자족이 나태와 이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는 자족할 줄 알았기 때문에 어떤 형편에서든지 행복해했습니다. 그거거든요. 만족할 줄 아는 거예요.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자족하지 못하고 불만족스러운 상태에서 어, 이것저것 찝쩍찝쩍하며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거죠. 예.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가 자족할 줄 모르기 때문은 아닙니까? 어, 자족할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결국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 단 한순간도 만족을 누리지 못할 겁니다. 자족할 줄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자족하면 무의도식하라는 얘기예요? 아니죠. 사도 바울 보세요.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그는 평생을 살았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자족하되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
마지막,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못한다면, 내 삶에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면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마지막은 장래에 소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 크게 기뻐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쌍둥이 아들을 낳았죠. 에서가 형, 야곱이 동생. 그런데 이 야곱이 형의 장자권을 가로챘네. 그래서 형한테 맞아 죽을까 봐 도망갔습니다. 외삼촌 집으로 도망갔어요. 거기서 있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어요. 그 아가씨의 이름은 라헬. 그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장인 어른격이겠죠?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라헬을 저한테 아내로 주시겠습니까? 장인 어른 되실 만한 분이 얘기합니다. 어, 그래? 그럼 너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해. 그럼 내가 라헬을 너의 아내로 줄게. 그럽니다. 야곱이 칠 년을 열심히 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까? 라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칠 년이 하루같이 지나갔다 그래요. 예, 예. 그런데 속았어요. 어, 결혼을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레아예요. 라헬의 언니가 옆에 누워있네. 예. 따졌어요, 장인어른한테. 이게 약속이 틀리지 않습니까? 아, 그래, 자네? 자네가 몰랐구나. 우리 마을 풍습은 동생을 먼저 시집 보내는 예는 없네. 그래서 먼저 언니부터 보낸 거네. 예, 요즘 애들 말로는 순간 빡쳤어요. 빡쳤으나 참고 얘기했죠. 그러면 라헬을 제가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럼 칠 년만 더 일해. 그럼 내가 라헬을 반드시 자네, 자네 아내로 주마. 그런 거예요. 자, 야곱이 다시 칠 년을 열심히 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까? 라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그날이 후딱 한 날처럼 지나가 버렸어요. 오직 라헬 생각으로. 장래의 소망이 있으면 좀 고난이 와도 참을 수 있고 좀 힘들어도 웃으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왜요? 장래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혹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가 장래에 대한 확신이 없거나 장래의 소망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은 아니십니까? 이 세상에서 저희처럼 장래가 확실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희에게는 천국과 영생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장래가 더 확실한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가장 장래가 확실한 사람은 저희입니다. 그 장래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죠. 이 확신이 없으면 하루를 살아가는 삶이 기쁘고 즐겁지가 않아요. 라헬을 생각하니까 칠 년이 하루같이 가는 거죠. 장래의 소망의 확신이 없으면 오늘을 살아갈 때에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장래의 소망을 자꾸 잊어버리면, 어, 자꾸 잊어버리면 역시 삶을 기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고 장래의 소망을 늘 기억하고 확신함으로 살아가는 그 오늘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겠다 이 말입니다. 예. 여러분 어떠십니까? 위에 열거된 이유들 중에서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으십니까? 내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아, 너무 기쁘고 즐겁다, 너무 행복하다 그러면 너무너무 다행이시고요. 아, 왜 나는 요즘 이렇게 사는 게 기쁘지가 않지? 왜 나는 이렇게 요즘 즐겁지가 않지? 나 별로 안 행복한 것 같아. 그러면 이 이유들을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제가 여덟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혹시 그 여덟 가지 중에 한 가지가 그 이유 아닐까요? 죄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 회초리 때문에 내가 별로 기쁘고 즐겁지 않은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 외의 것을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그거 기쁨이 없지는 않으나 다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것인데 그걸 추구하니 날마다 목마를 뿐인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 그 완전하고 영원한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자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네 번째 이유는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 여러분, 이게 딱 가슴에 이 보화가 있는 사람은요, 어, 천국이 이 안에 있는 사람은요, 실소가 나와요. 어, 그냥 실실, 괜히 좋아. 실실 웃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 다섯 번째 이유는 과도한 세상 근심 때문입니다. 뭔 걱정이 그리 많은지, 뭔 염려가 그렇게 많은지. 그러니 내 마음이 기쁘겠어요? 즐겁겠어요? 행복하겠어요? 없을 수는 없어요. 세상 근심이 어떻게 없어요? 그러나 과도한 세상 근심은 내 행복을 뺏어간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섯 번째는 이웃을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게 사람인데 관계가 어그러졌으니 행복할 리가 있겠습니까? 용서하십시오. 또 하나는 자족하지 못해서입니다. 스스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장래의 소망이 없어서입니다. 영생을 확신하는 자, 그 사람은 기쁘게 살 수 있어요. 천국을 확신하는 자, 그걸 잊지 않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자, 즐겁게 살 수 있어요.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이죠.
기쁨 없는 삶의 모습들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과 혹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실패한 결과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쁘고 즐겁지 않은 거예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기쁘고 즐겁지 않은 거예요. 마음과 생각에서 실패한 모습들이 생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옵기는 나의 삶에 기쁨이 없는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시정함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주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이거 좀 특이한 인사인데요. 행복하십시오라는 단어를 두 글자로 줄여서 하는 거예요. 행쇼라 그래요. 그거를 행복하십시오라는 뜻이에요. 자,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행쇼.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